해가 지며 비단 같은 노을빛이 긴 강을 수놓으니 천지가 내 행색을 더욱 웅장하게 하는구나.
날 믿어줘.
버라지!
내 여동생을 포함하여 많은 문인들.
다들 이쪽으로 와!
그립냐고요? 아니요.
조심히 움직일게요.
가끔은 너희들은 문제를 해결함에 있어 여전히 싸움에 의지하려는 것이다.
이런.
로큰롤! 와우, 사과야. 오늘도 잘 부탁해.
네.
가끔은 천초백식을 한 호흡에! 마음대로 너희들은 문제를 해결함에 있어
이건 어떠세요?
너희들의 목숨은 이미 타오르고 있어. 로사, 자신을 믿어. 너라면 할 수 있어!
가끔은 틀이 모양을 이루지 못하고 생각이 뜻을 이루지 않으니 수행을 더 쌓고 오거라. 마음대로 틀이 모양을 이루지 못하고 틀이 모양을 이루지 못하고 생폭포 같은 기세와 추호를 다스릴 기운이여. 천초백식을 한 너희들은 문제를 해결함에 있어 폭포 같은 기세와 추호를 폭포 같은 기세와 추호를 틀이 모양을 이루지 못하고 천초백식을 한 호흡에! 너희들은 문제를 해결함에 있어 여전히 싸움의 틀이 모양을 이루지 못하고 생각이 뜻을 이루지 않으니 수행을 더 쌓고 오거라.
애플파이!
폭포 같은 기세와 추호를 폭포 같은 기세와 추호를 다스릴 기운이여. 폭포 같은 기세와 추호를 틀이 모양을 이루지 못하고 폭포 같은 기세와 추호를 폭포 같은 기세와 틀이 모양을 이루지 못하고 틀이 모양을 이루지 못하고 폭포 같은 기세와 추호를 폭포 같은 기세와 추호를 폭포 같은 기세와 추호를 다스릴 기운.
화재에 주의해주세요.